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경제특강 오늘 제이십삼 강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십이 강에서는 이런 거 하셨죠? 어, 국회에서 어, 그런 법률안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국회 법률안 처리 과정을 공부하셨죠? 어, 예를 들면 국회의원 열 명이 어, 찬성을 얻어가지고 국회에다가 법률안을 제안하게 되면 그런 제안된 법률안은 위원회에 회부되지요. 그러면 위원회에서 회부된 것을 심사해가지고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해가지고 법제사법위원회로 보내지요. 그 법제사법위원회에서는 어, 체계적으로 자구심사를 해서 전문위원회에다가 다시 심사를 하는 거죠. 전문위원회에서. 그래서 전문위원회의 심사를 거쳐서 본회의에 심의해서 그런 국회의원들이 재적인원, 과반수가 출석해서 출석인원의 과반수 찬성으로 법이 의결이 되게 되면 그런 의결된, 가결된, 의결된 법안을 정부로 이송해서 대통령이 십오 일 이내에 공포함으로써 그런 법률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것을 여러분 학습했습니다. 오늘은, 아, 오늘 제이십삼 강에서는요, 유아교육법이 일부 개정 법률에 대해서 여러분 전달하고자 합니다. 어, 이거는요, 어, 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아, 십일월 삼십일 날 교육문화 체육관광위원회에서 상임위원회에서 그런 의결되었던 법률안인데요. 어, 여러분, 이 유아교육도 어, 부모들이 아이들을 유아교육을 시키는 것도 경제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경제하게 되면은 꼭 경제뿐만 아니라 정치와 다 연관이 있어요. 정치와 행정과 경영과 경제와 또 이러한 국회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입법기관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법률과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유아교육법을 어, 대표 발의한 의원들도 소개하고요. 그러한 아, 유아교육법의 그러한 그 대한, 제한 이유, 대표 발의해서 제한 이유 같은 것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안의 제한 이유를 보게 되면 지금 우리나라는 유치원 수요가 이제 급증할 때가 있습니다. 음. 유치원 수요가 급증하거나 또는 유치원 교육 환경이 열악한 지역도 있어요. 유치원 교육 환경이 열악하다. 특히 그러한 열악한 지역에 아, 공립 유치원들을 아, 설립, 의무화를 의무화하고 또 그러한 유치원이 없지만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러한 초등학교에다가 학교 내에 병설 유치원을 증설해서 또 적극적으로 이런 증설해서 그런 영유아의 교육을 보장하려는 그런 것이 바로 영유아 교육법의 개정 제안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 영유아 교육법이 이번에 많은 국회의원들이 영유 그, 그 유아교육법에 대해서 개정 법률안을 많이 아, 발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표 발의하신 두 분을 제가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참 훌륭하신 의원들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에, 용인시 그 병, 갑을병 할 때 병지구당의 그 새누리당 한선교 의원께서 대표 발의를 하셨고요. 예, 아주 좋은 것들을 발의했더라고요. 그리고 어, 원미구, 부천시 원미구 을지구에서 새정치연합의 설훈 의원께서도 아주 대표 발의를 해서 이러한 그 유아교육이 발전될 수 있는 그러한 대표 발의한 거에 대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찬사를 보내는 바입니다. 이 그 유아교육법 그 개정안을 보게 되면은요, 제삼 조에 이런 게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유아교육의 발전 기본계획이 있습니다. 원래 이 교육부 장관은요, 기본계획을 수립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유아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실태를 조사할 수 있다. 이렇게 현행법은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설훈 의원께서는 이런 걸 제안했습니다. 유아교육에 대해서 음, 교육부 장관은 기본계획을 수립하기 위하여 어, 그 유아교육에 대해서 실태조사를 오 년마다 실시하자. 예. 원래는 그런 게 없었는데요. 전반적인 실태조사를 할 수 있다 했는데 이 설훈 의원께서 실태조사를 오 년마다 실시하고 그 결과를 교육부 장관은 공표하도록 하자. 뭐 이런 어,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특별히 이 교육부 장관은 이제 내용이 신설됐습니다. 어, 신설된 건데 에, 삼 조 이 회 오 항입니다. 신설된 게 교육부 장관은 실태조사를 위하여 관계 중앙행정기관장, 지방자치단체장, 그리고 공공기관장, 그 밖에 법인 및 단체에 대하여 필요한 자료의 제출 또는 의견의 진술을 요청할 수 있다. 요청을 받은 자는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이에 협조하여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을 대표 발의하셨고요. 그 다음에 한선교 용인시에 있는 한선교 새누리당 병지구 한선교 의원께서 대표 발의한 것은 어, 유치원 설립 의무, 유치원을 설립하는데 설립 의무에 대해서 구조 이 항을 신설했습니다. 뭐냐면 어, 이제 그 지역의 그, 그 교육은 교육감이 담당합니다. 시도지사에는 교육감이 담당하는데 교육감은 어, 다음 각호 지역에 해당할 때는 어, 유아 수용 계획을 고려하여 어, 초중등 교육법에 의해서 유치원을 병설하거나 별도로 설립해야 한다. 그러니까 시도에 있는 교육감들은 도시개발법에 의한 도시개발구역의 유치원, 아, 이러한 공립유치원을 설립할 의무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 재개발이 되거나 재건축이 될 때 그런 정비구역에도 어, 공립유치원을 설립해라. 택지개발촉진법에 의해서 택지개발, 새롭게 예정되는 택지가 어, 주택이 개발되는 택지개발 예정지구에도 공립유치원을 설립해라. 그리고 공공주택 건설 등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공공주택지구에도 설립하라. 또 공공주택지구 외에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는 임대주택을, 임대주택을 정하는 비율 이상 포함하는, 그러니까 임대주택단지에도 공립유치원을 설립할 의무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또한 교육감은 병설된 유치원에 학급 증설이 필요한 경우 적극 시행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 이번에 에, 법이 통과됐습니다. 아, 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며칠 전이죠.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 상임위원회에서 이러한 아, 유아교육법이 일부 개정된 거에 대해서 많은 의원들께서 발의를 해주셨는데요. 특별히 방금 말씀드린 한선교 의원과 설훈 의원께서 이렇게 발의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안에 대해서 여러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음, 회사를 운영하는 사용자와 그리고 어, 그 밑에서 근무하는 근로자, 사용자와 근로자 간의 노동법 중에 가장 중요한 근로기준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자도 알고 근로자도 알아야 될 근로기준법에 대해서 학습하고요. 또 새로운 개정 법률에 대해서 여러분 어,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